보시면은 여기에서 요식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. 그래서 그 어떤 자연수를 뭐 m이라고 놨다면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은. 그쵸? 여기까지는 뭐 그냥 이 수가 어떤 자연수의 m의 제곱이 m의 제곱이 된다. 그럼 이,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 그쵸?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십칠이 어, m의 제곱이 된다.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m과 n의 값을 구하라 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, 지금. 그러면 우리가 미지수가 지금 m과 n, m과 n이라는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식을 맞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어, 우리가 뭐를 찾을 거냐면 제곱이 되게끔 찾을, 제곱 마이너스 얘가 인수분해 꼴이 되게끔 만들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만들어 주기가 좀 쉽지가 않다 이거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사를 다 곱해본다. 양변에다가 양변에다 사를 곱할 수 있죠. 그러면 사 엔 제곱 플러스 사 엔, 어, 사, 칠에 이십팔, 육십팔이 되네요. 어, 그 다음에 사 엠 제곱이 됩니다. 근데 얘를, 이 식을 자세히 잘 보시면 나는 지금 누구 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? m하고 n의 값의 관계를 찾고 싶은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여기 육십팔이라는 것을 일 더하기 육십칠로 쓸 수가 있어요. 맞죠? 어, 여기까지 우리가 해낼 수가 있다고요. 자, 그리고 나서는 얘네들이 요만큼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 엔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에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플러스 육십칠은 사 엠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사 엠 제곱이라고 쓰고 요 놈이 이쪽으로 이항된다면 어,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이 육십칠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 이항되면. 그런데 요게 이제 뭐라고 쓸 수 있냐? 이 엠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. 합차 공식처럼 나타낼 수가 있다 이거야. 이렇게 하는 순간. 어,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인수분해를 하면은 이 엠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과 이 엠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이 육십칠이다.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어떤 두 수를 곱했는데 육십칠이다? 근데 육십칠은 소수야, 소수. 일과 육십칠밖에 없다고. 그러면 얘가 육십칠이 돼야 되고 얘가 일이 돼야 된다고. 엠엔이 자연수이기 때문에. 그쵸? 그러면 이 엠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이 육십칠이 된다는 소리고 이 엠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이 일이라는 소리야. 그러면 연립방정식 풀 수 있잖아. 이렇게 하면.